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오늘 제가 쓰던 볼펜 두 자루가 이제 잉크가 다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 쓰다가 다 돼서 원고 쓰다가 다른 것도 했는데 그 역시 다 됐습니다. 이 글 쓰는 사람들은 자기가 산 이 볼펜이 에, 쓰려고 하는데 다, 다 달았을 때, 잉크 안 나올 때, 그때 쾌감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 제가 두 자루 이게 볼펜이 이 잉크가 다 됐습니다. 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십 분 정도 그냥 그 이 문구사에 가서 이 볼펜 두 자루 사오면서 기분이 굉장히 좋아서 그냥 룰루랄라 하면서 왔습니다. 이 좋은 기분 여러분들에게 쫙 나눠드리면서 오늘 한번 또 뚝딱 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동차는 그냥 관리를 잘하면, 새 차 사서 잘 관리하면 한 이삼십 년 탑니다. 근데 관리 못하면 그냥 일 년도 안 돼서 전부 다 폐차돼버려요. 그죠? 아, 오늘 이제 왜 이런 세상 사는 이야기 하려냐면, 이제 나이를 좀 오십이 넘으면 외양보다는, 외양도 중요했지만 외양보다는 내면을 좀 더 아름답게 가꾸면서 살자. 그럼 내실을 기하면서 살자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중고차 시장에 갔어요. 가는데 겉은 외양은 아주 번쩍번쩍하고 칼라 좋아, 반짝반짝해. 근데 키를 딱 틀으니까 어떻게 돼요? 도도레레미미 걸걸걸걸걸 이런 소리가 나. 이건 아니잖아요. 근데 외양은 볼품이 없어. 근데 시동을 딱 틀으니까 어떻게 돼요? 엔진 소리가 아주 힘찹니다. 어느 거 선택하겠어요? 전 엔진 소리 좋은 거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부가 튼튼해야 돼요. 내부가 아름답고 알차고 튼튼해야 돼요. 오늘 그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외양보다는 내면을 튼튼하게 아름답게 가꾸면서 즐거운 시간을 갖자. 오늘 제가 걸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시겠어요? 어. 사람이 살면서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그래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 혈관이 좁아져. 그럼 혈액순환 장애가 생겨. 그럼 제일 먼저 생기는 게 몸이 차가워져. 그럼 혈액순환 장애가 생기면서 면역력이 떨어져. 면역력이 떨어지면 각종 질병도 생기지만 염증이 생겨. 그럼 결국 만병이 생기는 거 아니야. 그래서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 그런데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살고 있어요. 그러니 스트레스가 <laughs> 만병의 근원입니다 라고 얘기해봐야 세귀의 경일기요. 그게 뭔 얘기냐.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몸의 신호들. 첫 번째, 가려움증입니다.
콩팥 기능, 스트레스를 받으면 콩팥이 기능이 먼저 떨어져요. 그러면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 체내 염증이 증가하고 그 콩팥 위에 부신한 여기에 또 영향을 미쳐가지고 가려움증이 생겨요. 그래서 일본에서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하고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하고 비교해 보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는 사람이 가려움증이 두 배가 높더라 이게요. 일본에서 연구한 거예요. 이건 음양오행상으로 콩팥이 관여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잇몸에서 피가 나요. 이렇게 닦다 보면. 그래서 뭐 잇몸에 피가 납니다라고 하는 많은 분들이 전화해서 전부 다 면역력이 떨어지는 사람이라고 내가 얘기를 해줍니다. 스트레스 물론 이빠이 받고 있다는 거. 그래서 틀니, 치아가 안 좋으신 분, 이런 분들은 과거에 어떤 생활하든지 모르지만 어떤 생활 환경에 살았는지 모르지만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치아가 튼튼하지 못하다. 그리고 잇몸이 양치질할 때 피가 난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은 브라질에서 연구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치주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다. 물론 이 잇몸, 치아는 전부 다 콩팥이 관여, 이거 역시 콩팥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혓바늘이 돋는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혈관이 좁아진다 그랬잖아요. 이 혓바닥이 이게 그 뭐야, 아주 모세혈관 덩어리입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여기가 안 되니까 혓바늘이 돌아요. 그리고 또 여기 세 군데 이하선, 설하선, 악하선의 침샘, 여기도 혈관이 좁아져 가지고 침샘에서 침이 잘 안 나와. 그러니까 건조해지면서 혓바늘이 돈다. 이건 심장과 콩팥의 이런 부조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부종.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부종 생기는 건 별 문제 되지 않습니다. 오후까지 부종이 계속 연결된다면 그게 좀 정신을 좀 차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 역시 콩팥과 연관이 돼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음. 그 다음에 여자분들, 이 생리통이 심한, 보통 사람보다 생리통이 심한 사람들, 이 사람들은 몸이 차다는 거예요. 몸이 차다는 것은 혈액순환이 안 된다. 혈액순환이 안 되는 원인은 혈관이 좁아진 것 원인이 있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하버드대에서 연구한 내용입니다. 그러고 보면 전부 다 다 콩팥이 연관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는 콩팥과 연관되어 있다. 아시겠어요? 예. 스트레스, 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즐겁게 사시라는 얘기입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제 화딱지가 나버리면 신장, 방광, 간장, 담낭, 그 다음에 이 심장과 소장, 이렇게 여섯 개 장기가 기능이 떨어집니다. 스트레스 받아서 이 여섯 개 장기의 기능이 떨어지면 어떠한 질병이 생기냐면 심뇌혈관 질환이 생겨요. 뇌졸중, 뇌경색, 뇌출혈, 이런 심뇌혈관 질환, 이런 게 생깁니다.
그래서 중풍이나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있으신 분들은 과거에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서 보면 스트레스를 아주 이빠이 받은, 많이 받고 생활했던 이런 흔적들이 결과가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하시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언어가 까칠해집니다. 작은 일에도 성질내고 심술부리해요. 제삼자가 볼 땐 아니 뭐 씨, 화낼 일도 아닌데 화를 내고 지랄이야 이렇게 내, 얘기합니다. 또 지랄이란 얘기는 자기 속으로만 합니다. 밖으로 내진 않아요. 아시겠어요? 또 쌈질 나니까. 그리고 성격 기복이 아주 심해집니다. 이랬다 저랬대요. 그리고 양비간, 여기, 여기 이마에 세로주름이 생겨요. 세로주름이 있는 사람들은 약 이십 년 전부터 벌써 스트레스가 세게 받고, 받고 있는 생활하고 있다. 이렇게 된 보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집중력이 없고 행동이 부산하고 안절부절 못해. 가슴이 두근두근 벌렁벌렁 하기도 하고. 아시겠어요? 화딱지도 나고. 그리고 감기 증상을 오래 달아요. 근데 감기는 아닙니다. 이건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그리고 관절이 통증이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아파요. 그리고 이유 없이 여기저기 그냥 아프다고 합니다. 혈액 검사 시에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의 수치가 변화가 생겨요. 정상치를 넘나들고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왜 그러냐면 이 혈소판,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은 골수에서 조혈모 어미세포가 생산돼 이 생산의 주 관리자는 콩팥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혈액 검사하면 여기 변화가 생겼다면 그 사람은 스트레스가 과다 누적 쌓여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좀 즐겁게 살고 면역력도 좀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라고 또 질문하세요. 성질 급한 양반. 아시겠어요? 응. 첫 번째, 여행을 즐겨라. 여행 가라 이 말이야. 눈치 보지 말고 성질 버럭버럭 내고 집구석에서 성질 내지 말고 여행 갔다 오라 이 말이야. 그리고 화기애애하게 즐겁게 살아가는 게 좋지 않나? 맨날 에이? 성질 내고 그러지 말라 이 말이요. 여행을 좀 가라 이 말이야. 가까운, 가까운 데도 좋아. 요 가까운 뭐 공원이라 이런 데 좋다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라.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 핸드폰을 끄고 가라 이 말이야. 핸드폰 갖고 가면 여행을 할 수가 없어. 스트, 그 자체가 스트레스야. 그럼 여행 하나만 해. 그런 사람은 가지 마. 두 번째는 목적지를 정하지 말고 가. 목적지를 정하는 자체가 스트레스야. 그래서 진짜 스트레스 줄이고 진짜 나만의 여행을 즐기려면 핸드폰을 꺼라. 아시겠어요? 핸드폰을 꺼라.
목적지를 정하지 말고 떠나라. 그게 진짜 여행입니다. 그러면 스트레스 확 풀립니다. 아시겠어요? 두 번째는 맛있는 음식을 먹어라. 그리고 즐겁게 먹어라. 음식을 먹으면 이 혈당이 올라. 그러면 스트레스가 쫙 해결됩니다. 여기 뭐 아이스크림, 케이크, 무슨 햄버거 이런 거 일곱 여덟 개 먹고서 에이? 고지혈증 걸리지 말고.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좋아하는 물건을 사라. 그래서 자신의 만족감을 채워라. 그게 행복입니다. 저는 오늘 이거 볼펜 두 자루 샀다 그랬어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시겠어요? 오늘 아주 뿌듯합니다. 아, 그래서 새 볼펜 두 자루 딱 사서 온 거 쓰니까 기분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좋아하는 사람과 시간을 가져라. 그 속담에 있어요. 좋아하는 친구와는 천 잔의 술도 부족하고 미운 사람하고는 반 잔의 술도 아깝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과 좋은 시간을 가져라. 아시겠어요? 그 다음에 늦잠을 자라. 늦잠을 자면 잠자는 동안에 우리 몸속에서 스트레스 쌓였던 부분들은, 불필요한 것들은 전부 다 걸러서 밖으로 내보내고 내가 꼭 가져야 될 필요한 것들만 차곡차곡 책꽂이에 정리하는 시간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늦잠을 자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면 여행을 가서 늦잠을 자고 좋은 사람하고 시간을 보내는 이런 시간이라면 더 왔다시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행을 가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자연과 대화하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생긴 스트레스를 푸는 것은 자연과 대화하는 겁니다. 묵언 대화라고 그래요. 눈으로 대화하는 거예요. 필링, 느낌으로 대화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일기 쓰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남한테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자기만의 마음의 일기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양서를 읽는 습관을 가져라. 저도 요번에 그 유튜브 이게 두적두적 하다 보니까 뭐 많습니다. 배울 만한 삶의 지혜, 공자님 말씀 많이 나와 있어요. 아, 보면 숙연해집니다. 또 여기 나이 들수록 뭐 아껴야 할 다섯 가지, 나이 들수록 알아야 할 다섯 가지, 일곱 가지, 세 가지 뭐 이런 내용 많습니다. 인생 조언, 삶의 지혜, 플라톤 얘기한 거, 소크라테스가 얘기한 거 다 많아요. 그런 거 보라 이 말이에요. 탈무드에서 그 해설한 내용들 많습니다. 또 우리 동양의 그 고사성어 해설하는 거 이거 좋아요. 그리고 하라 이 말이에요. 보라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그런 것도 싫어. 그러면 <laughs> 제가 쓴 겁니다. <laughs> 요거 박수용의 전조증상과 자연치유, 요것도 좀 한번 읽어보시라 이 말이야. 한꺼번에 다 읽으라는 게 아니요. 하루에 한 장씩 뭐 반 페이지로 좋아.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체질별 식이요법이라는 책, 이 두 권이야.
시간 나는 대로 읽어보라 이 말이야. 좋은 내용 많아. 이것뿐만 아니야. 또 있어요. 아, 요거 분기마다 하나씩 엮어내는 거예요. 여기 보면 급성병은 서양의학으로, 만성병은 음식으로 고쳐라. 음식을 약처럼 먹어라. 그렇지 않으면 약을 음식처럼 먹게 된다. 그 다음에 돈은 빌려도 건강은 빌릴 수 없다. 예방법을 모르면 병이 생기고 치유법을 모르면 큰 병을 얻는다. 뭐 이런 내용들 많이 있습니다. 아니, 난 눈이 침침해서 <laughs> 책 보기 힘들어요. 그러면 박수용의 건강교실 천칠백 편이 올라가 있어. 거기에 보면 나쁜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다 좋은 얘기야. 그 중에 하나 두 개 건질 수 있으면 최고지. 그리고 좀 꾹꾹 눌러. 구독 같은 거. 어이? 그리고 꾹꾹 누르면 더 복을 많이 받을 것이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스트레스를 풀어라 이 말이에요. 그래야 건강해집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음식은 생식이 기본입니다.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생식은 기본이에요. 왜? 생식을 먹어서 몸이 건강해지면 정신과 육체가 건강해져. 그러면 성질날 일이 적어지고 또 성격이 유해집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적게 받아요. 아, 그래서 고량진미 이런 것보다는 그 부드럽고 담백한 자연식이 좋다. 정신과 육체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어, 식요치병이라는 얘기를 먼저 번에 설명을 했어요. 그 중에 정력이 약해지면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쌓이게 됩니다. 여기서 정은 오로지 곡식으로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곡식에서 생기기 때문에 이 생식으로 이, 이 음식물 중에 자연식 중에 으뜸인 생식으로 정을 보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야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엔진이 튼튼한 그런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매일 얼굴 닦고 머리 깎는데 우리가 아파트에 그 이게 뭐야 똥수세미 한 여자 있다 그랬잖아. 여러분도 한번 일주일 동안 세수 안 하고 댕겨봐. 복잡하죠? 아니? 마음이나 속 오장육부를 좀 닦는데 노력을 해야 돼요. 아시겠어요? 마음을 닦을 때는 평생 학습이야. 양서를 읽는 거야. 오장육부의 조화 균형은 자연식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외양보다는 내면을 좀 갈고 닦고 조이면서 건강한 삶을 살아가자고 오늘 또 호소해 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